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진짜 반갑습니다. 저는 영어 실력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위준성 쌤이고요. 자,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, 오늘은 153번째입니다. 네, 요즘 날씨 더운데 이거 아주 좀 익숙한, 네, 좀 관련 있는 표현이 아닌가. 아, 머리 좀 식혀야겠어, 이런 표현이거든요. I need to cool my head. 한 번 더. I need to cool my head. 머리 식혀야겠어가 여러분 이렇게 좀 화났을 때, 진정하지 못했을 때, 좀 흥분됐을 때 어떻게 해야 돼? 우리도 좀 냉정을 찾고 그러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아, 좀 머리 좀 식혀야겠다. I need to cool my head. 그죠? I need to cool my head. 이렇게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아, 머리 좀 식혀야겠어. 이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뭐 literally, 그래서 문자 그대로 이렇게 I need to cool my head 할 수 있겠지만 보통 이제 figuratively, 의미적으로 이렇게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I need to cool my head. 그럼 참고로 I need to keep my cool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I need to keep my cool. 그래서 cool을 명사로 써가지고 keep one's cool 하면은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를 가리켜. 그래서 네, 냉정함을 유지하려 할 때 cool을 이렇게 유지한다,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I need to cool my head, I need to keep my cool 이런 식으로 쓰시면 sounds cool, right? Yes. Okay, until next time, take care. Bye bye.